이 간판이나 이런 것들이 LA 코리아타운은 약간 우리 구십 년대 그런 느낌이랄까요? 좀, 아, 한국에 온 것 같아. 이거 보니까 한국에 온 것 같아. 엘에이는 한국이구나. 가주 헤어닷컴. 이 간판이나 이런 것들이 LA 코리아타운은 약간 우리 구십 년대 그런 느낌이랄까요? 좀, 어, 뭔가 추억에 잠기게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한국 간판들이 많으니까 되게 좋네요. 그냥 보고만 있어도 왠지 좋은 거 있잖아요. 한국 간판들. <laughs> 네, 야자수 나무도 예쁘고. 자, 엘에이가 예쁘네요. 양곱창구이 전문? <laughs> 난다랑. 네. 와, 저기는 또 뭐가 많이 모여있네요. 와, 한국 무슨 정말 은마상가 같은 분위기? <laughs> 예, 상가가 아주 크네요, 저긴 또. 와. 아, 한국에 온 것 같아. 이거 보니까 한국에 온 것 같아. 엘에이는 한국이구나. 엘에이 멋지다. 우, 오늘 하늘도 너무 예뻐. 아, 여기다. 여기가 대도식당이구나. 아, 대도식당. 여기가 이따 다섯 시에 문 연다는데 여기 와봐야겠어요. 와, 비티에스가 왔다는 그 유명한 대도식당. 우와, 대박. 여기 대박 났다 그러더라고요. 우와. 이따 다섯 시에 찾아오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마당몰이라는 H마트도 있고 여러 가지. 어, 뭐 씨지브이도 있어요? 여기가 아주 명소라고 해요. 와, 한번 가보, 가보겠습니다. 도착!